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아, 전투 반바 달렸죠. 투톤이죠. 사이드미러가 바디랑 원색입니다. 그러면 뭐다? 예. 풀옵션 차입니다. 더 이상의 옵션이 없는 거예요. 포터투 슈퍼캡 프리미엄 풀옵션에 십구 년에 십구 년 일월식이고요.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오토 차량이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썬팅 다 되어 있고요. 전륜 타이어도 아직 좀 더 타실만 하고요. 적재함 날개 깨끗하고 적재함 바닥 깔려 있고요. 후륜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체 부식 없고요. 외부 손상 전혀 없는 차죠. 뒤쪽에 후범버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조수석 날개 역시 깨끗하고요. 배기구 라인 하체 부식 전혀 없는 차죠. 실내로 오시면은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해짐 전혀 없고요. 콘솔, 서랍장, 그 다음 옵션이 좋은 차들은 여기에 조수석에도 에어백이 달립니다. 기본적으로 달리는 겁니다. 풀옵션 차에는요. 예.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에 자키 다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 뒷유리 열선도 달리죠. 인젝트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전혀 없고요. 엔진오일 누유도 없습니다. 라지에타 누수도 없고요. 벨트 상태 깨끗하고요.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는 아시다시피 요렇게만 점검해 드리는 게 아니고요. 무조건 또 띄워서 하체 영상을 다 찍어 드립니다. 점검도 다 해드리고요. 부식 상태, 기름 새고 이런 부분 다 체킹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에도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해짐 전혀 없고요. 리모컨키, 예비키 다 있습니다.
이건 원래 반.
출고 당시 그대로 이렇게 나오죠. 리모컨 한 개랑 예비키 한 개 주는 게 다입니다. 어떤 분들은 리모컨 두 개 아니라고 막 뭐라 하시는데 이십사 년 엘피지부터는 리모컨 키가 두 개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 전기차도 두 개 나오는데 요 당시에는 여기 정상적입니다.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달려있고요. 핸들 리모컨에 이 단 오디오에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전화기 연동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제조사 내비게이션, 그 다음 접이식 사이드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자, 하이패스 룸미러,
카드를 넣어주세요.
풀 오토 에어컨이에요. aux 유에스비 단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다 달려 있습니다. 십이만 킬로미터 탔고요. 변속 충격 없고요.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예, 뒷유리 열선 정상 작동되고요. 에어컨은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등화장치, 선글라스 케이스, 선바이저 등등 다 이상 없고요. 엔진 소리 역시도 노킹 소리 전혀 없고요. 아, 차 좋다. 후방 감지기하고 다 정상적으로 작동됩니다. 자, 제가 또 띄워서 점검을 실시를 하겠습니다. 예, 계속 저희는 하체 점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체 부식 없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우리 타이어 새 거기 때문에 뭐 좀 충분히 타실 수 있습니다. 판스프링 여섯 장짜리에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깨끗합니다. 여기 이 부분도 중요하죠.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배기구 라인 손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브레이크 오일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여기 브레이크 오일 새면은 검사도 안 될 뿐더러 제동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차는 달리는 것보다 서는 게 중요하다.
뒤쪽에 후륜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십자 베어링 조인트도 괜찮고요. 디피에프도 손상 없고요. 오토미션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프레임 역시도 깨끗하죠. 엔진오일 진짜 말 그대로 미세 누유는 checking됩니다. 저희는 있는 그대로 성능을 고지해 드립니다. 미세 누유, 엔진오일 팬에 미세 누유는 checking되고요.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역시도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요. 엔진오일은 한번 교환하셔서 타시고요. 엔진오일 교환하시면서 오토미션 쪽에, 그 다음 뒤에 <clears throat> 후륜 오일 한번 점검 받으시고 교환하셔서 타시면 될 듯 하고요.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하체 역시도 크로스 멤버라든지 이런 거 부식 없고요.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어요. 쿨러 깨끗하고요. 에이비에스 모듈, 에어백, 프레임에 손상 전혀 없고요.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습니다. 앞쪽에 정면 충돌이 일어나면 범퍼는 이게 소모품이기 때문에 범퍼는 교환 품목에서 제외고요. 조금 심한 사고 같으면 전판넬이 밀리면 이 앞에 다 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흔적도 전혀 없는 차입니다, 이 차는. 자, 저희는 모든 저희 차는 이렇게 하체 영상을 다 찍어주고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저희 집 물건이 아니지만 중고차, 특히 화물차 사실 때 근처 카센터 가셔서 한번 띄워서 점검 한번 받으세요. 그런 다음 계약하셔도 충분히 될 듯 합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